아, 쇼핑몰 모델 우리 너무 고인물이다.
아, 근데, 근데 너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팅모델 이십 년차 고인물 여리여리와 비비입니다.
<laughs> 여리여리입니다. 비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지난번에 그 피팅모델 질의응답했던 영상 인기가 엄청 많아서 그때 미처 답하지 못했던 그 나머지 질문들을 좀 더 추려가지고 들고 왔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오늘은 피팅모델 질의응답 제 두 번째 <laughs> 시간 이 탄.
이 탄.
자, 질문을 제가 읽을게요.
네.
자, 합격, 피팅모델 합격 여부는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더라고.
네, 피팅모델 합격 여부에 대해서 이제 댓글이나 문의 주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음.
일단 한 일, 이 주 정도 지나면은 떨어지시면 연락이 따로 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보통 피팅 모델을 모집을 하면 이제 여러 사람들이 지원을 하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업체에서 그 모델들을 보는 거, 이제 면접을 보는 거지. 그 기간 동안 이제 답변이 안 와요. 보통 말씀하신 것처럼 한 길면 이 주가 걸리는데 빠르면 이, 삼 일 내에 답변이 옵니다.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답변이 와서 뭐 언제 시간 되냐, 스케줄 잡으면 붙은 거고, 한 일주일 기다렸는데 연락 안 온다 하면 떨어진 거.
음. 보통 떨어지시거나 이러시면 연락이 따로 오진 않으세요.
음.
그래서 댓글로 어, 언제 떨어졌는지 붙었는지 잘 모르겠다고 이렇게 여쭤보신 분들이 계셨었는데 따로 떨어지면 연락은 안 옵니다.
음.
<laughs> 네.
좀 슬퍼.
<laughs>
자, 이 번 촬영 포즈는 어떻게 연습하나요?
네.
언니 어떻게 연습했어? 처음, 자, 옛날, 자, 초, <laughs> 처음.
저는, 저는 너무 옛날이라서 그때는 이제 세시나 신디 더 퍼키라고 그 당시에 지금도 나오나?
세신이 있는 것 같아.
네, 세시, 신디 더 퍼키 뭐 그런 잡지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잡지를 보고 전문 모델분들 포즈를 연습하고 표정을 연습했었습니다.
음.
네.
맞아. 우리 때 저희가 모델을 시작했을 쯤에는 그렇게 약간 잡지 모델 같이 딱 포즈를 취하는 게 트렌드였단 말이야.
응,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잡지 같은 거를 보면서, 보면서 거울 보면서 연습을 했단 말이야. 전신 거울 같은 거 보면서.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이 모델계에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포즈도 트렌드가 있어요. 근데 저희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 잡지를 보면서 연습을 했지만 요즘은 촬영 트렌드가 바뀐 게 막 이렇게 각 잡고 찍는 포즈는 진짜 <laughs> 열에 한 번?
응, 응. 옛날, 옛날, 옛날.
어, 진짜 옛날 스타일이고 요즘은 자연스러운 스타일.
응, 응, 응.
약간 좀 일상?
맞아요, 맞아요. 어. 응.
그리고 누가 약간 친구가 찍어주는 그 내추럴한 느낌을 원하기 때문에 막, 막 예쁘게 막 각 잡고 막 이렇게 찍는 거는 진짜 거의 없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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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도찰한 것 같은. 아, 그것보다 약간 파파라치 컷이나 좀 자연스러운 컷 위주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응, 응, 응.
그러면 보통 자기가 그 지원하는 그 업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응.
이제 그 업체랑 그 업체를 포함해서 그 업체와 비슷한 업체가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십 대 몰이면 그 십 대 몰 내가 지원하는 업체랑 그 경쟁 업체 등등 많은 업체들을 좀 추려가지고 거기에 있는 사진 중에 내가 봤을 때 좀 예뻐 보이는 거 그런 걸 다 캡처하세요.
음. 괜찮은 거. 응, 응, 응.
그래서 그걸 보면서 따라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하시면 훨씬 도움도 많이 되고 그렇게 하시는 게 포즈나 이런 거 생각하실 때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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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실질적으로 그 촬영할 때 일부러 업체에서 시안을 갖고 오기도 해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포즈해달라고.
맞아요, 맞아요. 해달라고. <laughs>
근데 그거를 미리미리 연습을 해가는 거지, 내가.
그리고 전날에 이제 업체에서 이런 느낌으로 찍고 싶다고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부지런하시고 그런 엠디 분들은 이렇게 피피티 만들어 오시기도 하세요.
음.
그래서 요렇게 포즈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근데 어쨌든 그냥 연습, 그냥 사진 많이 보고 그냥 혼자 많이 어, 찍혀보고 하는 게 진짜 답인 것 같아.
<laughs> 많이 찍고 많이 찍고. <laughs> 네, 네. 맞아요.
뭐든지 많이 하면 할수록 느니까. 자, 세 번째, 얼굴 비노출인데 <laughs> 초상권 계약 하나요?
맞아요, 맞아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 전 처음에 무슨 말인가. 초상권은 이제 얼굴이 노출이 돼야지 초상권이 들어가는 건데 이제 이거는 진짜 어린 분이 질문하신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음, 음, 음.
초상권이란 것 자체가 그 얼굴이 노출돼서 이 사람이 누구인지 구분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아, 맞아요.
이게 둘 다 이거 얼굴이 갈아버리면은 누가 김열인지 누가 난지 모른단 말이야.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때는 얼굴 비노출인 경우에는 초상권 계약서가 아니라 모델 계약서를 작성하시는 게 맞는데 사실 통상적으로 계약서 그런 촬영 경우는 계약서 안 쓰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네. 네, 피팅 촬영이 꼭 계약서를 작성하는 편은 아니고요.
음.
뭐 예를 들어서 전, 어, 전속, 아, 저도 이 말 하려고 했는데 전속 모델인 경우에는 이제 계약서를 씁니다.
전속은 쓰지. 전속 모델. <laughs>
근데 보통 얼굴 비노출할 때는 아예 안 쓰니까요.
음. 음.
그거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네 번째. 업체, 업체 측이 노쇼 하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 어떻게 하냐는 의미가 뭐 그, 그 좀 돈적으로 누가 물어주냐 이거를 <laughs> 물어보시는 것 같았어.
음, 약간, 네, 네, 업체 측에서 노쇼를 하는 경우엔 사실 뭐 거의 없기도 한데 있어도 거기서 책임을 물을 수가 있나?
거의 없어. 진짜.
그런, <laughs> 그런 경우는, 예, 예, 예.
수가 없어요, 사실. 예를 들어 뭐 업체 사장님이 스튜디오를 빌렸어. 근데 업체 사장님이 갑자기 아픈 거야.
음.
그래서 촬영이 펑크 났다. 그러면 솔직히 말하면 내가 그 일정 뺀 거는 내가 시간 날려서 아깝지만 좀 물어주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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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거에 대해서 뭐 보상이나 그런 건 따로 받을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음. 음. 근데 반대로 이런 건 있어. 모델이 반대로 촬영 다 셋업 했는데 모델이 펑크 낸 거야, 다, 당일에. 그랬을 때 모델이 스튜디오 비용을 물어주는 경우는 봤어요.
음.
그날. 그날 뭐 스튜디오 비용이 삼십만 원이었던 거야.
음. 음, 음.
그러면 모델이 물어주는 건 봤어.
근데 뭐 예를 들어 뭐 코로나 걸리거나 그런 조금 불가항력적인 <laughs> 지진이 나거나
음. 그거 이제, 이제 코로나 핑계는 안 될 것 같아.
아니 뭔가 뭐 자연재해 같은 거는 서로 이제 상환에 되겠지만 노쇼나 이런 거는 안 하셔야겠죠?
음. 음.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업체가 그렇게 한번 펑크 내면 딱 느낌이 와요.
<laughs> 네. 네.
아, 이 업체 계속 이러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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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이 일 안 하는 게 좋고, 반대로 업체분들도 모델이 한번 펑크를 냈는데 그게 너무 타당치 않은 이유다 치면은 그냥 그 모델 안 쓰는 게 답이고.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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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암묵적으로 이 바닥에서 누군가가 노쇼를 했다.
음, 음,
그럼 소문 금방 납니다. 그래서 일을 오래 할 수 없어요.
음, 음.
한 일, 이 년은 할 수 있지.
맞아.
근데 오래 못 해요.
그쵸. 예, 여러분 노쇼 하시면 안 돼요.
음.
음.
자, 다섯 번째.
네.
직장 다니면서 할 수 있나요?
직장 다니면서 네, 할 수는 있는데요.
할 수는 있지.
사실 쇼핑몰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직원분들이 출퇴근하시고 하시는 거라 아예 뭔가 알바를 하시면서 하실 수는 있지만 직장 생활 하시면서 하시, 하시기엔 솔직히 조금 예,
음. 음. 음, 한계적, 한계가 있는 게 보통 이제 웬만한 크기의 회사의 쇼핑몰들은 말씀하신 것처럼 직, 그 직원들이 촬영을 해주기 때문에 월요일부터 금요일 촬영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뭐 일 인 기업, 그러니까 대, 대표님이 있고 정말 영세한 기업 같은 경우는 평일에 뭐 자, 웹 작업을 하고 주말에 촬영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러면 할 수 있지.
음, 음, 음,
근데 대신에 그런 업체가 많지 않고 업체 영세하기 때문에 페이가 좀 적거나 아니면은 하, 내가 할 수 있는 일의 스펙트럼이 완전 좁지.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거의 음, 사실 주말만은 잘 하기가 힘들고 어, 알바를 하시면서 투잡이나 쓰리잡 요렇게는 하실 수가 있지만 아예 월요일부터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퇴근, 출근하시면서 하시기엔 조금 어렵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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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일단 미팅을 할 때 업체에서 무슨 요일 가능하냐고 물어봤는데 토요일만 가능하다면은 안 될 확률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응, 응, 응.
진짜 마음에 들면 할 수 있어요.
예, 예, 예. 아, 맞아. 진짜 마음에 들면 할 수 있는데.
어. 예를 들어 이 모델이 진짜 너무 괜찮아서 뭐 직장인이 아니고 프리랜서인데도 스케줄이 꽉 찬 거야.
예. 음, 음, 음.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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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다 고정 스케줄 때문에. 그래서 주말 촬영하는 경우는 있는데, 아, 제가 직장 다녀서 주말밖에 안 돼요 라고 하면 사실 안 될 확률도 좀 큰 것 같아.
어, 음. 예, 그리고 이제 매주 이제 의류 같은 거는 신상도 나오고 매주 촬영을 해야 되는데 주말만 해야 되면은 사실 조금 힘들지 않나 생각합니다.
음. 음. 그치. 그래서 보통 직장인들이 갑자기 일 그만두고 모델하면 좀 리스크가 있잖아.
음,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럴 수는 있을 것 같아. 주말 하다가 자기도 느낌이 올 거냐.
음,
내가 이 전업을 해서 먹고 살 수 있겠다 하면 이제 <laughs> 전업으로 피팅 모델을 하는 거고.
음, 음, 음.
근데 이제 좀 생각은 해야겠지. 좀 그렇게 되면은 전업으로 모델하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는 점.
예, 예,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자, 여섯 번째 질문이에요. 포트폴리오는 구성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네, 포트폴리오 보통 업체분들이 다 포트폴리오를 요구하세요.
음.
근데 이제 처음에는 <laughs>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보내죠?
음.
어, 정자세로 앞옆뒤 하면 되는 건가?
음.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포트폴리오가 뭐가 필요하죠?
일단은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내 이미지 보여줄 수 있는 거, 내 얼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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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고 해서 진짜 증명사진을 보내라는 게 아니라 솔직히 말하면 프로필 사진 한 번에 돈 주고 좀 찍었으면 좋겠어요.
제대로 된 거.
어, 그래서 프로필 사진으로 내 진짜 완전 클로즈업, 그리고 상반신, 전신, 이 세 장은 솔직히 진짜 괜찮은 프로필 사진 좀 찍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 열 장을 보낸다 치면은 세 장은 그런 프로필 사진, 나머지 일곱 장은 내가 일했던 그 포트폴리오를 보내는 게 좋은데 내가 일한 게 없, 없을 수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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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내가 초보면.
그쵸, 그쵸. 왕초 보면 없을 수 있죠.
그러면 스냅 작가들이랑 활동한 사진을 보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 열 장을 보내는데 열 장 다 프로필 보내면 진짜 얘가 이미지는 좋은데 과연 이 느낌으로 촬영을 해낼 수 있을까에 대한 의구심을 가질 수 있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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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얼굴 예쁜 거랑 이 옷, 이 나를 찍는 게 아니야. 피팅 모델이 이 옷을 찍어야 되는데 막 나만 예쁘게 하고 있으면 안 된단 말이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꼭 그런 작업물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뽑힐 확률이 큽니다.
예, 예, 예. 예.
음, 음,
아무래도 뭐 포트폴리오 기존에 촬영했던 데 업체 걸 보내는 게 제일 좋겠지만 아예 초보, 완전 왕왕 초보분들은 아예 없으시잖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뭐 중학생이나 고등학생분들 보시면 이제 가끔 댓글에 중학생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보시면은 아예 경력이 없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럴 때는 셀카 막 어플 엄청 많이 들어간 거 말고 좀 자연스러운 거, 요즘 아이폰도 잘 나오니까 인물 사진으로 차라리 놓고 찍는 게 낫잖아요.
음. 근데 셀카도 완전 누가 봐도 내가 찍은 셀카 말고 요즘에 이렇게 하잖아. 핸드폰 들고 내가 이렇게 언니 찍어주는 거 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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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이런 셀카는 좀 차라리 괜찮아요.
아, 예.
그러니까 어,
아니면은 좀 인물 사진으로 예쁜 데 가서 친구들한테 찍어달라고 전신 그렇게 하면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음, 어. 그러니까 내가 찍은 이 사십오 도 각도의 이런 셀카는 안 되고 좀 친구가 인스타그램 느낌으로 찍어준 그런 셀카는 괜찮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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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맞아, 맞아. 약간 핫플 같은 데 가서 <laughs> 이제 친구들이랑 예쁘게 찍은 거면 좋지 않을까.
어, 맞아. 정 없으면 이왕이면은 활동 사진이 있는 게 좋지.
응, 응. 근데 이왕이면은 프로필 사진이나 활동 사진 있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치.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자, 오픈 채팅으로 구인구직을 하는지, 뭐 이제 그니까 일을 컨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질문 주셨던 것 같아요.
네. 음.
좀 이걸 좀 확장시켜서 답변을 드리자면, 솔직히 말하면 오픈 채팅으로 <laughs> 그렇게 어, 업체들이 모델을 섭외하는 일은 진짜 없고요.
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어, 진짜 없고, 음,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모델을, 모델을 캐스팅하는 방법이 굉장히 많은데, 음, 인스타그램으로도 많이 해요, 요즘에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인스타그램 보면서 인스타그램 태그로 뭐 한국 피팅 모델에서 태그 들어가서 정말 이미지 보는 경우도 있고, 뭐, 에이, 우리 옛날엔 에이전시도 있었는데 요즘엔 에이전시는 안 하는 것 같고, 아니면은 그 유명한 뭐 네이버 같은 카페에 그런 모델 관련된 그런 카페에서 구인구직글로 구하기도 하고, 뭐 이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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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음.
그 외에는 사실 좀 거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뭔가 좀, 음, 좀, 맞아.
네, 오픈 채팅방은 <laughs> 변태도 많고 이상한 사람도 많기 때문에 피하는 게 좋고, 오픈 채팅을 굳이 하실 필요가 있으신, 있을까?
그, 그리고 그 인스타나 이런 카페에서도 쪽지로 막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laughs> 네. 음, 음.
막 이것저것 자기가 업체인데 촬영을 좀 섭외를 하려고 한다 하는데 질문 중에 혹시라도 노출이라는 말이 들어가거나 뭐 세미 노출이다 이런 말이 들어간다 하면 믿고 거르시길 바랍니다.
음, 음.
그, 진짜.
미커 미커. 네, 여러분.
어,
너무 그게 이제 사진은 계속 남잖아요?
조심해야 돼.
그렇게 조금 원하지 않는데 찍으면 계속 남고 그러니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추리고 추린 질문 일곱 가지를 이렇게 답변을 드려봤는데 이제 또 이제 그 다음 삼 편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생각한 것보다 이런 걸 궁금해 하신다고 하는 질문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laughs> 네. 저희가 하도 오래돼서 잘 몰랐는데 또 이제 궁금하신 거 이렇게 댓글에 남겨주시면 추려가지고 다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이제 초보분들, 학생분들 다 <laughs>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화이팅!
맞아. 화이팅!